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 자, 금요경마, 자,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번 주 금요경마는 뭐 편성 자체가 아, 약간 깨진 편성도 물론 있어요. 그래서 분할된 경주도 물론 있는데, 아, 골고루 골고루 포진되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물론 대끼리처럼 보이지만은 터지는 게 부산 경마이기 때문에요. 뭐라고 약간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아, 곳곳에 함정들이 좀 있어 보이는 경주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 금요 경마 준비 잘한 만큼 꼭 좋은 성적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번 일 경주부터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입니다. 육 등급 별정, 음, 열한 마필의 접전 구도. 자, 부산은 그것만 보면 돼요. 주로가 안쪽이 가볍냐 아니면 무겁냐만 보면 되는데요. 지난주는 뭐 거의 뭐 안쪽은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다 외측으로 빼죠. 다 모든 말들이 안쪽에 있는 말들이 없어요. 다 중간 쪽, 외곽 쪽으로 붙어가지고요. 삼 단, 사 단, 오 단까지도 외곽을 뺑뺑 돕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아, 아시면 된다. 안쪽에 있는 마필보다는 외곽에 있는 마필들을 좀 더 세게 봐야 된다. 그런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있는 마필들이 그대로 꽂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압박을 가하지 않으면 선행마들은 그냥 꽂힙니다. 그리고 외측에서 날라오는 마필들하고 이제 손잡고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런 부분만 보시면 된다. 만약에 두 마리가 딱 경합을 하고 있다가 앞선에서 가다가 얘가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면 바로 죽어버립니다. 내측으로 오게 되면 다 죽어요. 지금 모든 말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만 이번에도 참고를 하시면 좀 더 적중에 대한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자, 일 경주는 역시 외곽에 있는 마필이죠. 십 번의 보니나라가 그래도 사이즈상 가장 좋은 마필이면 틀림이 없죠. 외측에서 선행 갈 수도 있고 선행 가면 그대로도 버틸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십 번의 보니나라, 뭐 이십구 조에서도 뭐 강하게 보고 있는 마필 같아요. 자, 십 번의 보니나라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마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열하나의 투투 캡틴, 다실바 기수 안장의 마필입니다. 투투 캡틴, 외곽이지만 무조건, 음, 현명이 가는 거 따라갈 겁니다. 우측에 붙을 거예요. 왜 안쪽에 붙을 이유는 전혀 없죠. 얘가 자, 선임에 갖다 붙이냐 중위권에 갖다 붙이느냐가 관건이지요. 아, 갖다 붙이면 충분히 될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사 번에 애니굿데이, 안고 가 주셔야 될 마필이겠고요. 여기에 하나만 더 가져간다면 저는 오 번의 광목천왕을 배당으로 꼭 노려주십사 말씀드립니다. 휴양마지만 꼭 안고 가 주셔야 될 마필입니다. 오 번의 광목천왕 이번 경주 배팅권에 꼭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십 번에 본인아라는 축으로요. 자, 사 열하나, 사 열하나, 사 열하나 요쪽에 포커스를 잡고 접근해 주시고요. 삼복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은 오 번의 광목천왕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육 등급 별정 진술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죠. 자, 이번에 펑키, 아, 그리고 첫 데뷔전을 치르는 랩터코어, 그 다음에 토토파이어, 안쪽에 있는 삼 번의 초동대장, 지구력 팔십팔, 요런 애들이 좀 팔려줄 겁니다. 아, 그리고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요. 최근에 좀 부진하지만 그래도 사이즈상 나쁜 마필은 아니에요. 열하나의 마법처럼 정도만, 자, 요 정도만 포커스를 잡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어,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 진실장이 놓고 때리는 축은요, 음, 확실하게 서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진실장이 놓고 때리는 축을 조교 우스마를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저는 잠재력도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최근 요마방 상당히 기대치가 있습니다. 잘 나간다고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 복승률 자체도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어, 마방이기 때문에 저는 요 마방 기대치를 갖고 있다. 마방의 내용도 그렇고요. 충분히 열두 마리 판때기지만, 어, 적중이, 어, 완벽하게, 어, 이루어질 수 있는 조교 우스마로 보고 있습니다. 개를 놓고 들어가는 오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이 경주 꼭 관심 가져주신다면 적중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이 경주 꼭, 어, 적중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삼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음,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제가, 음, 어제 그 부산 조교 우스마 폭탄마를 글을 썼어요. 열한 마리를 썼는데 그 열한 마리 중에 하나 들어가는 게 토암 임팩트입니다. 자, 삼두가 병합축을 했어요. 금수야, 뭐 패션대우르, 아, 삼두가 병합축을 하는데도 중간에서 전혀 밀리지 않을 정도, 오히려 앞서는 정도의 탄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열하나의 토암 임팩트는 다시 바라면 저는 무난하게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확신하는 마필이에요. 그리고 열둘의 내가 세강자, 이 두 열하나 열둘이 깜빡깜빡 거릴 것 같은데요. 그래도 대끼리도 약간 높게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해 봅니다. 여기에 구 번의 우승 스토리, 그리고 배당만원은요, 배당만 거의 폭탄마로 보여집니다. 제가 소개를 했어요. 자, 딥블루입니다. 팔 번의 딥블루가 훈련 때 모습만 보여주면 저는 온다라고 봐요. 이번에 뭐 서라벌 불꽃, 트리플 골드, 삼두를 병합주기를 잘 해놨고요. 최근에 지금 삼, 세 번을 뛰는 동안 삼 착 한 번도 없고요. 어, 완벽하게 바닥에만 있는 마필이에요. 바닥에만 있을 마필이 아닌데, 자, 훈련 때 내용이 아직까지는 전달이 안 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는 마필이죠. 힘이 덜 쳤다고 봐야 되고 약간 어리다고 봐야 됩니다. 팔 번의 딥블루는 꼭 이번 경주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W 폭탄마는 딥블루다, 딥블루다. 딥블루는 무조건 들어오면 배당입니다. 삼복승은 무조건 배당일 거예요. 팔 번의 딥블루까지 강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딥블루는 꼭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진실장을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자, 십이 번의 썸마운틴, 자, 여기에 뭐 닥터위크, 동방나래, 아, 그 다음에 뭐 삼 번의 울트라파워. 아, 뚜렷한 축이 없죠. 누가 돌아도 할 말이 없어요. 하지만 진실장이 놓고 때리는 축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자, 걔는 안 빠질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육 등급에서 제대로 준비를 하고 나온 최근의 부진을 만회할 수 있는 마필, 아, 그놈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자, 여기는요 거의 똥말 편성이라고 보면 되는데 최근 훈련 때 보면 똥말이 아니에요. 저는 육 등급에 있을 마필은 절대로 아니라고 봅니다. 진정한 조교로 발견했고요. 최근 들어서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다. 그리고 마방에서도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는 마필이죠. 묵직하게 한방 때리겠습니다. 묵직한 한방 막권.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 때 확실하게 선사를 해드릴 테니까요. 제가 진정한 제 눈으로 발견한 자, 오늘의 어, 조교 승부 경주. 자, 그리고 부산에 안테나까지 정확히 세웠고요. 자, 정보도 윗바탕이 완벽하게 깔려 있습니다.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때리고 가자고요. 자, 사경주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 꼭 적중해 드릴 테니까요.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음, 열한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세 마리가 눈에 띄어요. 세 마리가 좀 보이고 세 마리가 세게 보입니다. 이 번에 닥터미미와 칠 번에 다이나믹 볼트, 그 다음에 열하나의 영봉산 정도가 인기몰이를 할 것 같고요. 저는 이번 경주 놓고 때리는 축은요, 칠 번에 다이나믹 볼트입니다. 다이나믹 볼트. 이번에 뭐 돌아온 신세대, 걔하고도 가, 어, 밀리지 않을 정도의 탄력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영봉산 아니면 다이나믹 볼트를 놓고 때릴 겁니다. 어, 다둥이 아빠, 아, 김어수 기수한장이 열하나에 뭐 영봉산도요. 미스터 코리아 사 번 마필도 앞설 정도의 탄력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영봉산은 어, 초반에 늦발만 하지 않는다면 어차피 천육백은 막판 직선에서 뭉칠 수밖에 없어요. 선행마가 압도적으로 막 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은 이번 경주 열하나의 영봉산은 외곽에서 날라온다. 어수야, 아, 힘내. 아, 정확하게 울부짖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열하나의 영봉산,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날라올 수 있는 열하나의 영봉산은 꼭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칠회 정우주를 축으로 놓고요. 자, 열하나 영봉산, 여기 닥터미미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오 등급 핸디캡이죠. 어, 열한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역시 뭐 육 번의 부경 스토리가 그나마 직전 경주 우승 자체가 우연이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우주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 뭐 차량과도 꼭 잡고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고, 자, 안쪽에 갇힐 이유는 없겠죠. 저는 충분히 선행까지도 레이스를 주도한다면 그냥 외곽 돌고 천 미터는 그냥 꿋꿋하게 들어올 수 있는 마필 같습니다. 자, 전개가 꼬일 수밖에 없는 마필이 우리반은 우승 티켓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조규 좋았던 리얼리원, 그 다음에 레이첼이죠. 레이첼도 무조건 봐야 되는 마필이죠. 서승원 기수단장의 레이첼. 최근 들어서 좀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기에 주저앉을 똥말은 아닙니다. 똥말은 아니에요. 사 번에 레이첼 꼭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에 배당으로는요, 열하나의 수처작주입니다. 수처작주. 이번에 더블유 마필 직전에도 물론 좋았는데 이번에 약간 다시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빠른 이 주 만에 내도는 거예요. 수처작주. 이번에 뭐 한기라고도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던 마필이죠. 열하나의 수처작주. 거의 뭐 빼빵급 마필로 보일 것 같은데 꼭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자, 부경 스토리를 축으로, 자, 레이첼, 리얼리원, 저 요쪽으로 포커스를 잡고 말씀드리겠고요. 열하나의 수처작주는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경주. 전실장 준비한 저희들의 명품 승부 경주죠. 명품 승부입니다. 자, 말이 필요 없어요. 딱 제가 여섯 두를 보고 있는데, 자, 여섯 두 갖고 가지면 쓰레기 됩니다. 자, 네 두 안에서, 어, 마무리 압축을 할 거고요. 자, 네 두 안에서 축 세워놓고, 어, 정확하게 때리고 마치고 딱 세 방 안으로 환수까지 꼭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에요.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고, 얘는 뭐 조교 때 왔습니다. 이미 왔어요. 들어옵니다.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을 검증까지 완벽하게 맞췄냐, 마방에서도 가냐, 그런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충분히 적중은 나올 거라고 믿, 믿고 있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다. 그러면 후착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반절은 적중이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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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검증만 필요한다면 자, 이번 경주는 적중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몇 배가 나올 거냐, 그 부분만 걱정하시면 되고요. 그 묵직하게 한방 막권을 때려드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방어 막권으로 되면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묵직한 한방 막권이 기대되는 자, 오늘 명품 어, 승부경주. 자, 믿는 집 마방이고요. 믿는 집 기수가 정확하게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실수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칠 경주, 자, 오늘 명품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사 등급 별정 경주죠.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여기에서는요, 봐야 될 마필이 하나가 있죠. 자, 이번에 그레이트 윈. 얘가 원래 천사백 경주에 국산 사 등급의 출마표를 들이댔는데 이게 깨져버렸어요. 편성이 그 구경주가 깨지면서 자, 요 팔 경주로 얘가 왔습니다. 그레이트 윈이 팔 경주로 왔음에도 불구하고 대가리로 팔리고 있는 마필이죠. 그리고 트루킹입니다. 자, 직전 경주도 어, 뭐 입상을 차지했던 마필, 승군전이죠. 승군전이지만은 그래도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인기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뭐 이번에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외상 삼 군의 헤드 투 헤드, 아, 고마필가도 잘 따라가는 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호식 기수 한정의 트루킹 꼭 어, 안고 가주셔야 될 마필입니다. 자, 에버라스 스팅걸, 자, 이번 경주 배당 마필이죠. 더블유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사 번에 돌아온 신세대입니다. 자, 매번 지금 결정력 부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기에서 주저앉을 똥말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돌아온 신세대는 이번에도요, 정꽃 개하고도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훈련 때 모습만 실전에만 연결만 돼준다면 입상권까지 노려볼 수 있는 조교 우승합니다. 팔 경주는요 무조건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구 번, 이 번, 사 번, 이 번, 구 번, 사 번에 이 번, 구 번, 사 번에 이 번, 사 번, 구 번, 이 번, 사 번, 구 번에 여기 배당으로 일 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 메인 승부 경주. 자, 원래 이 경주가요, 아, 분할이 되면서 여기에 어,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쪽 경주가 편성이 돼버렸어요. 자, 이번 구경주 제가 준비를 많이 했죠. 음, 준비를 했습니다. 벌써 지금 오샬라는 취소가 됐답니다. 아, 취소가 됐대요. 오샬라는 지금 뭐 감기로 인해서 출전 취소가 됐는데, 자, 여기 부분 총 열 마필의 접전 구도에서 정확하게 적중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경주가 구경주이기 때문에, 자, 이번 구경주 진출장 제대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전부를 제대로 한번 했으니까 열 마필의 적당한 편성에 때리고 받치고 받치고 세 방 안에서 정확하게 환수까지 중배당까지도 묵직하게 때려드릴 수 있는 약간 인기가 덜 모으는 비인기마 고놈을 넣고 들어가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주입니다. 자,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주 묵직하게 때리느냐 아니면 배당까지도 놓고 들어가는, 자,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볼 수 있는 구경주이기 때문에요. 자, 이번 경주 배당까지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얘의 능력, 지구력, 그다음에 발주 능력, 근성까지도 워낙 제가 확인하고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 구경주는요, 적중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승부경주 구경주. 자, 이번 경주 한번 제대로 한번 때리고 가자고요. 구경주는 다른 경주는 모르더라도요, 자, 전반부와 후반부 메인 경주는 꼭 제가 적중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삼 등급 핸디캡이죠. 진실장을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입니다. 끝장 승부 경주. 자, 은근히 도친개친 팔려요. 은근히 도친개친. 자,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다이아몬드 킹. 여기에 뭐 아데리 진주, 그레이트록, 휴양마죠. 하지만 팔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 칠 번의 영웅제왕. 자, 그리고 여기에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이 팔 번의 빅레드 이지기 때문에, 자, 요 정도까지만 체크를 해주시면 충분히 적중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십 경주. 자, 묵직하게 한방 막권 때려보자고요. 묵직하게 한방 막권을 선사할 수가 있는, 자, 오늘의 십 경주 적중 자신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아홉 배의 열 배 언저리의 묵직한 한방 막권이 정말 기대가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의 십 경주는 자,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차하면 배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오늘의 십 경주이기 때문에 마지막 승부 경주인 만큼 혼신을 다해서 배수해지는 친단한 각오로 적중 이끌어 드릴 테니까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이번 경주 묵직하게 한번 때리자고요. 한방 막권이 기대가 정말 됩니다. 마필 상태도 짱짱하기 때문에 고놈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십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삼 등급 핸디캡이죠. 아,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그래도 짜잔이죠. 짜잔. 아, 준비 잘 해놨다. 안쪽이지만 어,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전개가 어떻게 꼬이느냐를 계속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육 번의 저스틴 매직, 휴양마죠. 하지만 훈련 열심히 했답니다. 십삼 조 강명, 광병, 강병 마방이죠. 아, 준비 열심히 했대요. 최선을 다해서 어, 도전을 한다. 그리고 주행검사 거리 기록 자체가 워낙 일본 공공축대로 좋아졌기 때문에, 자, 이번에 최근 들어서 뭐 휴양마는 바로 싸먹잖아요. 한번 재고 그런 게 없어요. 바로 싸먹은 분위기다 보니까 일억이 넘는 고가의 마필, 아, 지금 아직까지는 말값 뽑아야 되는 부분이 있죠. 육 번의 저스틴 매직, 자, 충막감으로 손색이 없는 마필 같고요. 자, 이번에 코리아 드래곤입니다. 김병진 마주 유명하죠. 서울의 김병진 마주 청담도끼, 지난번에, 지난주죠? 부러졌어요. 예시장 상태는 거의 온 것처럼 보였는데 약간의 검증을 한번 해봤어야 되지 않나. 검증이라는 것이 한번 일반 경주에 출전하고 다시 왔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냥 너무 마필을 믿었던 것 같아요. 과신했던 것 같아요. 자만이 불러온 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만이 불러온 화다. 천사백도 아니고 천이백이었기 때문에 어, 올라오다가 말아버렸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어요. 코리아 드래곤, 이번에 김병진 마주니까 생각이 났어요. 이번에 코리아 드래곤 뭐 스포 놔주는데도 가벼운 발걸음 보여줬기 때문에 빼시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죠. 음, 노려볼 수 있다. 저는 팔 번의 새로운 법칙이 그나마 배당 마필로 보여집니다. 배당 마필, 인기를 어느 정도 약간은 모을 수 있어 보이죠. 새로운 법칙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육 번, 팔 번, 일 번, 이 번, 육 번, 팔 번, 일 번, 이 번, 육 번, 팔 번 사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 열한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도 좀 만만치 않은 경주들이 보이죠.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경주들도 곳곳에 많이 보이는데 그런 부분까지 제가 확인해서요, 꼭 적중이 되실 수 있도록 도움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